세월을 아끼라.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시간을 절약하라. 시간이란 만들어 쓸 수도 주어진 시간을 늘릴 수도 없습니다. 때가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낭비할 염려가 많습니다. 에베소 도시는 바카스 술신이 있어서 술 취하고 방탕하는 일에 세월을 많이 낭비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라 합니다. 아끼라는 말은 상업적 용어로 시간을 구속하라는 것입니다. 죄 짓는 일에 소모하던 시간을 찾아 구속하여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리적으로 흘러가는 시간을 크로노스라 하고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의미 있는 때를 카이로스라 합니다. 육신을 위해 시간을 써버린 사람은 내 영혼을 영원히 망치지만 내 영혼의 때를 위해 사는 세월은 면류관과 찬란한 영광으로 보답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십 년 선교사역, 목회사역을 했습니다. 오 년은 옥중에서 지내면서 옥중서신 일곱 권을 남겼습니다. 십오 년 동안 터키, 그리스, 로마 지역에 열여섯 교회를 개척하고 여덟 권의 서신서를 기록했습니다. 교통수단도 열약한데 초인간적인 업적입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시간을 지혜롭게 절약합니다. 시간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급한 일, 중요한 일부터 시작합니다. 짜투리 시간을 완벽하게 활용합니다. 무엇보다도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서 주의 일에 헌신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지혜를 주셔서 나를 도우사 세월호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살 때 햇빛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